어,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연합회. 와, 우리 여기 광주 북구에서 최초죠?
최초죠. 전국 최초죠.
예.
네, 지금 여러 가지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서 상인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 일 호점이 되셨는데요.
예, 예, 실질적으로 요즘에 이제 대형 쇼핑몰들이 이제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나 이제 예, 우리 지역민들이 골목형 상점가를 이용해 주셔야 소상공인들을 도와주는 길이 됩니다.
용봉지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장 남명철입니다. 팔백칠십칠 개소의 상점가와 삼백여 개의 다양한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으로 구성되어 있는 북구를 대표하는 골목 상권입니다.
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고객이 찾아오는 동네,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앱이 있어요. 내가 돈 안 들이고 광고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일곡동 나성진 회장님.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냥 오시기만 하면 그냥 다양한 거를 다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네, 회장님들의 매출 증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동림동으로 오세요.
우남 대저골 화이팅!
각하 도매시장 화이팅!
도암삼동 먹자골목 화이팅!
사각동도 열심히 연합회를 도와서 하겠습니다. 사각동 화이팅!
항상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 있습니다. 양산을 많이 찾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새로 생긴 매봉 골목형 상점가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산 동문로 놀러 많이 오세요.
고치동 상점가 화이팅!
연합회 행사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놀러 오세요.
상점연합회 화이팅!
후문 골목형 상점가로 놀러 오십시오. 방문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좋아 죽겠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광역시 북구 우리 골목 경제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함께 연대하고 함께 손을 마주잡은 우리 스물아홉 분의 우리 광주 북구 골목 상점가 상인회장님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힘찬 격려. 자, 우리 연합회기의 구청장님의 수치가 전달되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골목 상권, 행복한 북구를 위해 상인회 설립에 가장 적극적으로 힘써 주셨습니다. 감사와 존경의 말씀이며 오늘 심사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른세 개 골목형 상점가가 돼서 지금 다 한 팔천여 분 어, 지금 전국 제다고.
자, 우리 북구 골목형 상점가 연합회 비전을 선포합니다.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전거 두 대 먼저 받아주시기 바라고요. 그만돈의 주인공은
금 한 돈이 육십만 넘은 거 알고 계시죠? 백구십삼 번.
서류 행정서류의 간편의 커뮤니티 센터 건립과 공유주방, 매니저들의 교육 및 역량 향상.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자, 여기 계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노래하는 곳에 행복인데, 노래하는 곳에 행복인데. 헤! 으쌰 으쌰 으쌰. 우리를 같은 젊은이의 젊은 푸른 언덕에 해가 내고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박수 주세요. 이토록 너가리자 이런 표정을.